Vlumm.
안녕하세요. 더 색소포니스트 이은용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색소폰 하농 교본의 파트 4 코드톤에서 메이저 7도 패턴을 8분음표로 연습하는 방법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연습법 설명에 앞서 메이저 7도에 대해서 간단히 말씀드리자면, 메이저 7도란 어떤 음을 근음으로 정한 1도음, 그리고 근음에서 장삼도 위음인 3음, 그리고 3음에서 단삼도 위음인 5음, 그리고 5음에서 장삼도 위음인 7음, 이렇게 1, 3, 5, 7음을 메이저 7도라고 합니다. 이전 강의에서 설명드린 메이저 3도는 장삼도와 단삼도로만 구성되어 있는 반면 메이저 7도는 5음에서 장삼도 위음인 7도음과 함께 총 4개의 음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예를 들어 C 메이저 7은 도가 근음, 즉 1도음이 되고 미는 도에서 장삼도 위음으로 3음이 되고 솔은 미에서 단삼도 위음으로 5음이 되고 시는 솔에서 장삼도 위음으로 7음이 되어 도미솔 시는 도, 즉 C를 근음으로 한 메이저 7도가 되는 것입니다. 화음에 대해서는 기초음악 이론 강의에서 상세히 다루고 있으며 파트 4 코드톤의 앞부분에 다양한 메이저 7화음의 코드표가 있으니 코드 구성음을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자, 그럼 본격적으로 메이저 7도 패턴의 8분음표 상행 연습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메이저 3도 패턴 3연음 연습 때와 연습 방법은 같습니다. 전체 slur와 tonguing을 여러가지 articulation이 익숙해질 수 있게 반복적으로 연습합니다. 메이저 7도는 1, 3, 5, 7음으로서 재즈와 실용음악에서 많이 사용되는 화성입니다. 이유는 가요나 팝과 같은 실용음악에서 다양한 느낌과 감성을 더해 연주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7음을 연습하는 경우가 많지 않았던 분들이 7음을 누를 때 힘이 달라지는 경우가 생기기 때문에 코드마다 연습이 충분히 되어야 합니다. 그럼 메트로놈 속도 60과 100으로 하는 영상을 보겠습니다.
연습할 때 피아노와 같이 하면 좋은데요. 피아노에서 코드를 짚어서 해당 코드의 사운드를 느껴보고 피아노 사운드 위에 코드 톤을 쌓아 연주하는 방식으로 연습하면 이해하는 데 많은 도움이 됩니다. 메이저 3도와 메이저 7도는 추가된 음, 7음으로 인해 사운드 차이가 많이 나기 때문에 청음 연습을 통해 익숙하게 만들어야 합니다. 코드를 이해하신 후에는 연습 노트를 활용하여 코드 톤을 확실히 익힐 수 있도록 합니다. 감사합니다.